이게 지난번에 어플리케이션 개체의 CommandBars 속성의 ActionControl. CommandBars 속성은 곧 CommandBars 개체를 만들어내는 거야. 속성은 ActionControl도 역시 마찬가지. ActionControl 속성도 ActionControl. 내가 클릭한 컨트롤, 클릭한 버튼을 내 그 개체를 가져오는 거지. 거기에 캡션이다 이거지. 그럼 요거를 사용을 해가지고 두 개의 변수를 찾아야 된단 말이지. dim sc as string, sp as string 요거 해서 요거를 with with application 여기서 end with 해가지고 end with 해서 여기에서 에스씨는 캡션이다. 요거 캡션 요거 요거, 요거 없애버려야지. 이렇게 캡션 읽어내고 그 다음에 에스피는 부모가 되는 것을 읽어낸단 말이지. 부모가 되는 걸 읽어내려면 이 ActionControl에 나의 부모가 누구지 하고 부모를 찾아 올라가야 된단 말이야. 나를 갖고 있는, 나를 데리고 있는, 나를 데리고 있는 부모가 누굴까? 그래서 parent라는 속성이 바로 그, 그 짓을 하는 속성이야. 부모를 찾아가 주는 거지. 나를 갖고 있는 부모가 누굴까? Parent. 근데 parent 여기서 한 번 하면은 CommandBar라는 것에 가, 가고 또 그 위에 부모가 또 하나 있어. 그래서 parent 이렇게 가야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캡션을 사용한다. 그러니까 요게 요게 무슨 소리야 하면은 여기에서 요걸 클릭을 했잖아. 요걸 클릭을 했는데 요거 클릭한 것의 부모가 되는 건 바로 요, 요 CommandBar라는 이거란 말이야. 나를 담고 있는 요 그릇이란 말이야. CommandBar, 이 버튼들을 담고 있는 그릇이란 말이야. 이건 아무것도 없고 바로 이거의 부모가 되는 게 바로 요거지. 지역별 분석이라는 거. 그러니까 지역별 분석이라는 걸 읽어낸 거지. 그러니까 이 north라는 것을 읽어내고 지역별 분석이라는 걸 읽어낸다 이거지. 그러니까 얘가 이, 얘가 부모를 찾아 올라가서 또 부모를 찾아 올라간다는 개체 작업을 할 때 필요한 거지. 응? 오케이. dim 테이블은 분명히 있어야 되는 거고, 그지? As range. 그다음에 dim i col은 몇 번째 칼럼이 조건을 비교할 칼럼이냐? 뭐 이거 몇 번째 칼럼? As integer. 그다음에 dim ro ro as range. 이거는 순환을 하기 위한 변수. 테이블을 순환을 쭉 해나가면서 찾아야지. Dim sheet report as worksheet 하고 보고서 만들 시트지. 그다음에 dim o filtered 요거는 as new collection으로 한다. 여기다 컬렉션에다가 이제 조건에 맞는 것을 쭉 주워 담을 거야. Dim sheet name, 이제 그 뭐 worksheet가 만들어지면 sheet 이름을 붙여줘야 되겠지. As string. dim irow 이거 순환하기 위한 거 as integer. Dim r sum col 어, 보고서를 만들면서 어, 그래도 최소한 뭐 합계 정도는 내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합계를 내기 위한 칼럼이 몇 번째 있는 거냐, 어디에 있는 거냐, 그 개체 열을 찾아내는 거지. 오케이. 그럼 여기서 resume next는 습관적으로 해줘라 이거지. 그럼 이제 sheet name을 만들자고. Sheet name은 에스피에다가 에스피에다가 and 부모 이름하고 그러니까 underbar 해서 여기다 SC 아이템 해서 그래서 뭐 판매 수량 뭐 이렇게 이렇게 R 테이블은 그러니까 메뉴가 있는 것이 그 항상 active sheet니까 active sheet에서 Range 요거는 각자 테이블이 어디에 있는지 그 위치를 자신의 상황에 맞춰서 해야 되겠지. 여기서는 Range 에이원에서부터 테이블이 있다는 것을 가정하고 그 다음에 ical, icol은 바로 지금 여기서 지금 SP, SP 값을 찾아야 된단 말이야. 에스피로 어, 열머리에서 몇 번째 열에 있는 것이 조건을 따질 대상 열인지를 찾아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몇 번째 열에 있니 하고 icol을 찾는 거지 지금. R 테이블의 rows의 첫 번째 행에 find method를 사용을 해서 여기서 SP column 여기에서 replace 브이비에이의 replace 함수를 사용해 가지고 여기서 지역명이라든가 아이템 품목명을 품목과 지역으로만 뽑아야 되잖아. 별 분석, 뭐 품목별 분석이라고 했을 때 별 분석이라는 건 빼버려야지. 별 분석. 요걸 요거는 빈 문자로 해버린다. 그러면 없어지는 거지. 오케이. 그럼 에스피로 찾는다. 그래서 ical 위치를 찾았다 이거지. Set R table은 여기서 어, 데이터만 있는 부분을 접근하는 게 좋겠지. Offset 열머리만큼 한 칸 내리고 그다음에 resize해서 R 테이블의 rows의 count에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제 데이터만 있는 범위가 R 테이블 변수에 담긴 거야. 테이블을 순환을 하면서 순환을 하면서 데이터를 조건에 맞는 것을 찾아서 집합체에다가 담자고. For each R row in R 테이블에 rows 집합체야. Rows 집합체. 집합체를 하나하나 순환하는 거지. 모든 행을 집합 순환하는 거야. Next. 그래서 if if R row의 cells의 ical 몇 번째 열인지 icol이 지금 알고 있잖아. icol에서 요 값이 요 값이 에스씨냐 then 그러면은 그러면은 조건에 맞는 거지. 여기다가 이제 o filtered 다 add. 근데 여기다 점 찍고 add 하면은 어 왜 add가 안 나타나지? 이건 뭐가 잘못된 거야. 이럴 때 어 왜 안 나타나지? 어 add 안 나타나? 어 이상하네, 이상하네. 그럴 때는 여기를 한번 봐. 아, new collection 이게 spell이 잘못됐잖아. 그지? 이렇게 찾아서 찾아가면서 하는 거지 뭐. 오케이, 컬렉션 됐어. 그럼 이제 다시 다시 o filtered 하고 add를 치면은 딱 나타나잖아. 이렇게 나타나야 정상이지. 그 다음에 여기서 알로를 조건에 맞는 행을 집합체에다가 주워 담는다 이거지. 다 주워 담았어. 시트를 만들어야지. 결과가 나올 시트야. Application Display R S. 그다음에 worksheet sheet name은 저기 sheet name이라고 변수에 담아뒀지. Name delete 해준다. 그 다음에 set sheet report는 worksheet를 하나 추가시켜야지. Worksheets add. 이제 sheet report에다가 이제 작업을 하면 되지. Worksheet 보고서 시트를 기준으로 sheet report. 오케이. And with 이름은 점 찍고 name은 위에 시트명 sheet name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보고서의 열머리를 만들어줘야 된단 말이야. 열머리는 여기 원본에 있는 열머리를 카피해 가지고 R table rows 일에 offset 마이너스 일을 해야 열머리에 접근하지. 요걸 카피해 가지고 카피해서 어디다 붙여주냐? sheet report의 range 에이원에다 붙여준다. 그 다음에 이제 집합체를 순환을 하는 거야. For each R row in O filtered. 근데 집합체를 순환할 때 순환 변수를 대개 variant 타입을 했었잖아. Variant, variant 타입을 했었는데 요거는 개체란 말이야. Range 개체. Range 개체는 개체명, 개체 변수를 그대로 사용을 해도 괜찮아. 응? Variant 타입이나 개체 변수를 사용한다. 그렇게 돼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range 개체를 각 행을 쭉 집합을 하는 거기 때문에 Range 개체를 순환을 하면 되지. 알로가 변수 타입이 range 개체란 말이지. 그러니까 그래도 range 개체로 순환 변수를 range 개체로 잡아도 된다 하는 얘기야. 그리고 iRow는 iRow 플러스 일. 요거는 쭉 붙여나가면서 차례대로 밑으로 한 칸씩 이동을 해야 되잖아. Offset 해 나가야 되니까 offset 하기 위한 변수다 얘기지. iRow는. 그래서 R, row를 카피해 가지고 어? 집합체에 있는 그 range 개체를 카피를 해도 된다 이건가? 그렇지. 그거, 그게 중요한 거야. 집합체를 개체가 집합체 속에 들어가 있다고 해가지고 개체가 그 무슨 별도로 모아 있는 게 아니고 바로 원본 시트에 있는 range 개체에 접근할 수 있는 어, 참조 주소를 갖고 있단 말이야. 응? 그러니까 메모리상에서 그 range 개체에, 그러니까 개체는 개체는 항상 변수를 주게 되면 바로 그 메모리상에 그 접근하는 그 위치에 메모리에 접근하는 거야. 그래서 R로 카피하면은 바로 range 개체를 카피하는 거지. 집합체 속에 들어있지만 바로 그 이게 range 개체다 하는 얘기지. 그래서 카피해가지고 어디다 붙이냐, range 에이원에서 차례대로 offset 해내려온 거 offset iRow만큼 offset 한 데다가 붙여준다 하는 얘기지. 끝난 거야. 그럼 다 붙여준 거야. 이제 이제 남은 거는 서식을 해주면 되는 거지. With 여기에서 sheet X, sheet report에 used range 하게 되면은 지금 사용되어 있는 테이블 범위에 접근할 수 있지. 가지고 end with 해주고 여기에서 음, sorting을 시키자고. 정렬을 첫 번째 날짜열에서 어, 오름차로 정렬을 시키자고. Sort. 그럼 기준 셀이 첫 번째 셀이란 말이지. 기준 셀, 셀 첫 번째 셀을 기준 셀로 하고 오름차로 하고 엑셀 ascending, 그 다음에 콤마 찍고 key two 생략, type 생략, order two 생략, 그 다음에 key three 생략, order three 생략, 그 다음에 이제 header 열머리가 있니 없냐고 물어보는 거란 말이야. 그럼 열머리가 있는 거지. 엑셀 yes 해주고 그럼 정렬이 된 거지. 그 다음에 set r sum col 합계를 낼 칼럼을 여기다 담아, 담아두자 이거지. 그러니까 columns에 이 used range의 columns에 몇 번째 칼럼이냐면은 columns에 카운트 하게 되면 열의 개수만큼 접근하게 되면 마지막 열에 접근하는 거지. 그래서 합계열, 수량열에 접근하는 거지. 오케이. 그 다음에 with cells, cells count. 요게 뭘까? offset 아래로 일. 요거는 뭐냐면은 이 테이블에 used range가 이 테이블 지금 다 완성된 테이블이란 말이야. 이 used range의 cells의 마지막 셀이라고 하는 것은 그 테이블의 맨 오른쪽 하단 끝 셀이 되는 거지. 그 offset 일 하면은 바로 거기서 한 셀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여기다 합계를 써주겠다 하는 얘기야. 그래서 요 end with 해주고, 그래서 value는 application sum 해가지고 rsum car를 쓰면 되지. 오케이. 그 다음에 폰트는 합계니까 굵은 체로 해주고 font bold는 true. 그 다음에 border around, 테두리선 around. 이건 속성이 아니고 method야. Excel solid. 그 다음에 current region columns의 auto fit, 열머리 자동 열폭을 조정한 거야. End with, end with, end with가 그렇지. end with가 세 개지. 다 됐네. 다 됐어. 다 됐어. 실행을 해볼까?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하면 지역별, 품목별, 망고를 해볼까? 그렇지. 망고. 이렇게 합계까지 깔끔하게 만들어졌네. 그 다음에 또 이번엔 지역별로 해볼까? Central. 그렇지. 그래서 그리고 각각 시트명이 품목, 망고 판매 수량 이렇게, 그렇지 않으면 지역, central 판매 수량 이렇게 어, sheet name을 만들었었잖아. 이렇게 써준다 이거지. 오케이.
각자가 응용을 해가지고 어, 더 좋은 걸 자꾸 만들어 보도록 노력을 하면 좋겠지. 오케이. 자꾸 응용해서 자꾸 develop 시키는 거야. 여기에서 아, 이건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하는 생각, 그런 게 자꾸 나면은 그게 코딩의 내공이 세지는 거지. 오케이, 여기까지.